제로 담금주, 솔직하게 말하자면 안녕하세요. 전통주 소믈리에 주당당입니다. 계절마다 맛있는 과일들이 나오면 다양한 제철 과일들을 집에 사먹곤 하죠. 그런데 막상 과일을 샀는데 당도가 덜하거나 사놓고 잊어버리다가 이대로 두면 다 못 먹어서 상할 것 같을 때 이런 과일들을 담금주에 담그면 우리 집에만 있는 특별한 나만의 과일주를 만들어 마실 수 있습니다. 담금주가 예전엔 부모님 세대들이 많이 담궜는데 요즘엔 오히려 트렌디하게 바뀌어서 MZ세대도 담금주 공방에 찾아가 데이트 코스로 나만의 술을 만드는 one day class를 하기도 하는 등 직접 나만의 술을 만드는 재미가 있습니다. 담금주는 보통 집에서 많이 만들지만 막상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했고, 또 요즘 제로 열풍으로 대체당 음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설탕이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는 담금주와 대체당으로 담금주를 만들면 어떤 맛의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서 직접 만들어 본 뒤 비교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집에서 쉽게 만들어 보는 담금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인 담금소주를 준비해야겠죠. 담금소주는 대형마트에도 팔지만 무게가 많이 나가서 사서 들고 오기가 불편한데 담금소주는 온라인으로도 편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용량은 3.6리터부터 5리터, 10리터까지 다양하게 있고 도수는 25도, 30도, 35도 원하는 도수와 용량에 맞춰서 취향껏 주문하시면 됩니다. 저는 35도, 3.6리터 담금주를 구매했고 사과 담금주를 만들어보고 싶어 쿠팡에서 당도가 있지만 싼 못난이 사과로 싸게 구입했습니다. 집에서는 남는 사과나 별로 당도가 떨어지는 과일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우선 사과를 조각내서 썰어주신 다음 담금주 통에 넣어야 되는데 담금 소주통이 꽉 차 있어 과일을 넣으면 넘칠 수 있기 때문에 안에 있는 소주를 다른 통에 비워내고 그 안에 사과를 넣어주면 됩니다. 사과를 자를 때는 독소가 있는 씨앗을 꼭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 사과는 산화가 빠르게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깎은 후 바로 담가줘야 과일의 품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설탕은 단맛을 기본 단맛 정도 내려면 200g 정도를 넣고 달달한 맛은 300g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달달한 맛으로 만들기 위해 설탕을 300g 넣었습니다. 반대로 대체당 스테비아로도 담금주를 만들어 볼 텐데 시중에 파는 제품들은 대부분 스테비아와 에리스리톨과 혼합해서 설탕과 비슷한 맛을 내고 대신에 단맛은 조금 떨어지지만 설탕의 2배 정도의 맛을 내게 만들어졌습니다. 설탕 담금주에는 300g이 들어갔는데 스테비아는 설탕의 2배 정도 당도이기 때문에 담금주에 들어가는 양도 설탕의 절반인 150g을 넣어보겠습니다. 스테비아는 입자가 설탕보다 가벼워서 그런지 확실히 밀가루처럼 가루가 많이 날립니다. 설탕과 스테비아 모두 넣어준 뒤 아까 넘칠까봐 덜어냈던 담금주를 조금 더 넣어주고 위아래로 잘 섞이게 한번 흔들어줍니다. 이렇게 재료를 다 넣어줬으면 재료와 숙성 시작 날짜를 적어준 뒤 한 달 동안 숙성을 한 후 과연 설탕 담금주와 스테비아 담금주가 어떤 차이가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하루가 지났을 때 옅은 사과색이 나오기 시작했고 아직은 사과의 과육이 생생하게 살아있으면서 가라앉은 설탕들도 완벽하게 녹지 않은 상태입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는 술 색도 더 갈색깔로 변하고 사과색이 더욱 짙어지면서 설탕도 깔끔하게 녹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드디어 한 달 사과주가 숙성이 되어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색깔이 이제는 진한 사과색으로 바뀌면서 사과의 비주얼이 마치 황도나 매실장아찌처럼 찐득하면서 푹 절여진 모습이었습니다. 맛을 비교해보자면 설탕사과 담금주는 향이 더 부드러워지고 사과와 설탕이 잘 어우러지는 맛입니다. 매실장아찌처럼 사과의 묵직한 달콤함과 코를 찌르는 알코올감이 느껴졌습니다. 맛은 알코올의 타격감 뒤에 사과향과 달콤함이 끝맛을 감싸서 부드러웠고 도수감은 마시고 나서도 혀와 목구멍이 후끈해질 정도였습니다. 사과의 당도와 설탕의 당도가 있어서 약간 단편이었지만 도수가 35도 담금주로 만들었기 때문에 딱 적당했던 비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스테비아로 만든 담금주는 설탕보다는 묵직하지 않은 단향이 약하면서 알코올의 타격감이 혀를 확 때리고 초반에 화끈함이 있어서 그런지 설탕 담금주처럼 끝에 목 타는 느낌은 없습니다. 대체당을 첨가해서 그런지 단맛 속에서 쌉쌀한 맛이 끝에 남았고 설탕 담금주보다는 뭔가 재료와 단맛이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설탕과 스테비아로 담근 사과 담금주를 마셔봤는데 둘 중에 뭐가 더 풍미가 있는 술이냐 라고 한다면 설탕 담금주였고 단맛 자체가 은은하게 깔려있던 건 스테비아였습니다. 하지만 스테비아는 사과향과 맛이 첨가된 30도짜리 소주인 것처럼 알코올의 타격감이 너무 세고 부드러운 맛이 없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설탕으로 담근 담금주가 훨씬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당뇨나 당 관리를 하고 싶은 분들은 스테비아를 약간 더 넣어서 만들어주시면 맛있는 담금주를 비교적 건강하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달을 걸쳐서 만든 이번 담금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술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